안녕하십니까, 포대입니다. 자, 이십 강 실전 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메인 페이지, 홈페이지의 메인 페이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자, 오늘은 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쇼핑몰 메인 페이지 레이아웃은 어떻게 제작이 되는지에 대해서 처음 이제, 어, 디자인을 입문하시는 분들은 뭐 막막하죠. 어떻게 메인 페이지 레이아웃을 잡아 나갈 것인지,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가 내가 수작업으로 손으로 그림을 그려 나갈 것인지, 스케치를 해 나갈 것인지, 포토샵을 여긴 열었는데 어떻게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이 될지 막막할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이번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홈페이지 만드는 전반적인, 아니 전체적인 내용을 다 살펴볼 수는 없어요. 자, 홈페이지는 먼저 기획 단계가 수개월 또는 어, 일 년 넘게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어, 완벽한 기획 단계를 거쳐서 그 다음에 디자이너와 개발자가, 어, 개발 가능한 범위를 또 확정을 하고, 또 그 다음에 디자이너가 디자인 가능한 범위를 또 확정을 합니다. 자, 그런 모든 상황을 고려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포토샵을 열어놓고 그런 기획과 범위 내에서 어떠한 이쁜 레이아웃과 이쁜 디자인 이미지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포토샵 강의 시간이니까 전체적으로 메인 페이지의 레이아웃은 어떻게 제작을 잡아 나가는지에 대해서만 한번 이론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쇼핑몰 메인 페이지, 어, 여러분들이 하루에도 굉장히 많은 곳을 회사 홈페이지, 자사 홈페이지부터 시작해서 뭐 거래처 홈페이지, 아니면 쇼핑을 하기 위한 쇼핑몰 홈페이지, 음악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한 음악 서비스, 동영상을 보기 위한 동영상 서비스 등 메일을 이용한, 어, 메일을 이용하기 위한 검색 사이트 등을 굉장히 많은 사이트들을 여러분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어, 홈페이지들을 보면 유사한 레이아웃을 많이 갖고 있어요. 물론 독특한 레이아웃을 갖고 있는 홈페이지도 있지만 일반적인 쇼핑몰, 크게 분리해서 쇼핑몰과 검색 사이트, 어, 음악 사이트, 그다음에 동영상 사이트 등은 거의 대동소이한 레이아웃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제로 웹브라우저를 통해서 어떠한 레이아웃들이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런 거는 검색 사이트죠. 그죠? 우리나라 대표적인 검색 사이트. 이런 거는 로고가 있고 검색 사이트에서 검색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가장 위, 최상단에 어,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검색 사이트에서 우리가 정보를 얻는 기능도 많이 하지만 본인의 메일 계정을 만들어 놓고 메일 서비스를 많이 이용을 하죠. 그래서 메일, 어, 메일을 이용하기 위한 아이디와 패스워드, 또 카페나 블로그 활동을 할 때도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로그인 부분이 있고요. 이런 부분은 어느 정도 수익을, 수익과 관련된 배너들이 올라가고요.
여기에 이제 메뉴가 올라가요. 이 검색 사이트에서 이루어지는 서비스들이 이렇게 쭉 어, 메뉴로 존재할 수가 있고, 나머지는 검색 사이트다 보니까 뉴스들이 많이 여기에 쭉 아래쪽에 스포츠와 관련된 거, 뭐 연애와 관련된 거, 게임과 관련된 거, 어, 차테크와 관련된 거, 이런 것들이 많이 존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검색 사이트 하나 더 알아볼까요? 우리나라의 또 대표적인 검색 사이트, 이러한 검색 사이트도 있죠. 자, 이러한 검색 사이트도 뭐 방금 살펴봤던 거하고 조금 비슷한 면이 많은 것 같아요. 그죠? 어차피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기 때문에 좀 유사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그죠? 어, 최신 뉴스도 많이 여기에 노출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검색, 실시간 검색 순위가 올라와 있고, 검색 사이트답게 로고 옆에 바로 옆에 가장 중요한 자리에 검색을 하는 검색 기능이 있는 검색 그 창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거 알아, 검색 사이트 기능 알아봤고요. 쇼핑몰 한번 볼까요? 뭐 우리나라 대표적인 쇼핑몰, 요런 쇼핑몰도 있죠. 그죠? 자, 쇼핑에서 우리가 종합 쇼핑몰답게 종합 쇼핑몰이니까 검색 기능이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로고 옆에 이것도 검색 기능이 있고요. 자, 상품을 파는 사이트죠. 쇼핑몰이란 거. 그렇기 때문에 온통 다 어떤 뭐 뉴스나 이런 건 거의 없어요. 있을 필요가 없겠죠. 상품. 어떻게 하면 더 소비자에게 상품을 더 효, 저기 판매를 극대화할까라고 고민을 해서 상품들이 이렇게 시원시원한 레이아웃, 가장 보기, 보기 편한, 사용자가 보기 편한 레이아웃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사용자가 가장 보기 편한 레이아웃은 뭐니 뭐니 해도 어떤 거? 바둑판 레이아웃이에요. 이렇게. 그죠? 막, 어, 이상한 어, 어, 새로운 독특한 레이아웃을 만들어봤자 처음 방문하는 사람은 그 독특한 레이아웃을 학습하기까지 시간이 걸리겠죠. 쇼핑몰에 왔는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이고 심플한 레이아웃으로 만들어주는 게 쇼핑을 하는 고객들에게 좋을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대표적인 쇼핑몰 이런 것도 있을 수가 있겠죠. 음, 여기도 방금 했던 거와 마찬가지로, 방금 살펴본 데와 마찬가지로 종합 쇼핑몰답게 그냥 바둑판으로 레이아웃이 쭉 지어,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어, 여기에 통 이미지가 있는데 밑에 보면 이렇게 슬라이스가 되죠. 그죠? 이런 거는 우리가 디자이너 하시는 분들이 디자인을 잡아놓으면 나중에 프로그램 하시는 분들이 자바스크립트나 jQuery를 이용을 해서 여기다가 이런 어, 다이나믹한 움직임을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사이트도 마찬가지로 검색 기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검색 기능을 주고요. 이벤트가 중요한가 봐요. 그래서 이벤트 관련된 거 여기 이렇게 어, 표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외국, 어, 우리가 블랙 프라이데이가 지났는데 뭐 외국 사이트 많이 이용하는 아마존 같은 데가 있죠. 자, 아마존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바둑판 레이아웃이에요. 그죠? 어차피 쇼핑을 하기 위해 편의를 제공하기 위해, 어, 위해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바둑판 레이아웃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대표적인 그 상품들 가장 로얄 배너죠. 로얄 배너가 슬라이스로, 슬라이드 메뉴로 올라오고요. 그 다음에 검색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검색이 가장 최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래서 다양한 웹사이트들 여러분이 많이 경험을 하면서, 어, 많이 느끼시면 각 기능에 따라서 쇼핑몰의 레이아웃이 어느 정도 결정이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쇼핑몰 레이아웃 잡는데, 쇼핑몰 레이아웃 잡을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떠한 부분은 어떻게 부르고 어떠한 부분은 어떻게 부르는 그 용어들이 있어요. 그런 용어들을 알아두시면 실제로 실무 작업에 갔을 때 다른 분야에 있는 다른 분들하고 co-work해서 작업을 할 때 조금 더 커뮤니케이션이 잘 되고 작업의 능률이 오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알아봅니다. 자, 홈페이지를 보면 홈페이지 이런 부분이 있죠. 로그인하는 부분과 조인하는 부분, 카트, 장바구니, 뭐 오더, 주문 조회 같은 거, my page, 큐 앤 에이 리뷰. 자, 이런 거 갖다가 우리가 global navigation bar라고 그래요. 그래서 줄여서 지엔비라고 합니다. 왜 global navigation bar라고 그러냐면 이런 메뉴는 우리가 이 홈페이지 내에서 어느 카테고리를 가던 항상 최상단에 이렇게 항상 존재하겠죠. 그래서 전역적으로 쓰인다 그래서 메뉴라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지엔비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프로그래머가 디자이너한테 지엔비 작업 다 됐나요? 그거 어떻게 됐나요? 뭐 물어보면, 아, 지엔비 이 부분, 아, 그러면 나는, 어, 그 프로그래머가 이 부분을 물어보는 거구나. 또는 디자이너가 프로그램할 때 지엔비 요번에 좀 변경이 있는데 코딩 좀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 물어볼 때도 지엔비라고 말씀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 공지 로고 상품 검색. 자, 공지 최근 공, 최근 게시물이 올라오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로고가 올라오고 서치 검색창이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 부분 디자인도 우리가 해주면, 어, 이거에 맞춰서 이제 coder, 프로, 퍼블리셔라든가 웹 프로그래머들이 여기서 작업을 이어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부분 있죠. 메뉴, 카테고리라고 그러죠, 보통. 근데 이런 부분을 갖다 우리가 엘엔비라고 많이 또 하고 해요. Local Navigation Bar입니다. 자, 이건 뭐냐면 이 사이트에서 이 카테고리는 이 사이트에만 존재하는 거죠. 그래서 이걸 볼 때가 우리가 글로벌 내비게이션의 반대적인 상대적인 개념이라고 해서 우리가 로컬에서만 쓰인다. 여기 이 사이트에서만 쓰이는 메뉴다 라고 해서 local navigation bar라고 그러고요. 각 사이트마다 가장 중요한 이슈거리가 되는 이미지를 이렇게 크게 전면부에 노출을 하죠. 쇼핑몰이 됐던 어떠한 특정한 목적에 의해서 만들어진 여행 사이트라든가 아니면 뭐 음식 사이트라든가 어느 쇼핑몰을 가든지 가장 그날에 그 사이트에 이슈가 될 만한 그런 내용을 여기다가 크게 이미지로 노출을 시킵니다. 이런 거 갖다가 우리가 main event section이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쇼핑 같은 경우에는 상품을 가, 가급적이면 최대한 많이 노출하기 위해서 이런 주요 상품들을 메인 상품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시선이 이동할 수 있게 처리하기 위해서 메인 상품 옆에 주요 상품들을 노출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또는 메인 상품 아래 시선 방향이 흘러가는 대로 이쪽에 노출할 수 있겠죠. 만약에 주요 상품을 이쪽에 노출한다. 왼쪽에. 그러면 좀 뭔가 불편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주로 사람의 시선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흘러가죠. 그래서 메인에서 시선을 딱 잡아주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는 괜찮은데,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조잡하게 막 그 시선을 흩어리, 흩어뜨리는 주요 상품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메인을 이렇게 보면 여기를 시선을 고정시켜서 바라보면서도 자꾸 나도 모르게 사용자의 시선이 이쪽으로 가겠죠. 그러면 이쪽의 기능이 제대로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큰 거 먼저 시선을 끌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시선이 어, 우측이나 하단으로 이동시켜 주는 게 좋은 레이아웃을 만드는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음, 아까 잠깐 말씀드렸듯이 상품들을 나열할 때는 상품들이 됐던 아니면 최신 글이 됐건 가장 시, 그 사용자한테, 방문자한테, 이용자한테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방법은 사실은 이런 바둑판 레이아웃, 정형화되어 있는 바둑판 레이아웃이, 테이블 구조의 레이아웃이 가장 쉽게 다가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보편적인 그 레이아웃을 살펴봤는데요. 어, 이게 꼭 백 퍼센트 정답이란 건 아닙니다. 제가 가장 보편적인 거를 설명드린 거고, 여러분이 어떠한 특정한 목적에 의해서 홈페이지를 만들 때 그 목적에 맞는 레이아웃을 어, 고민을 해서 어, 시행착오도 겪고 하면서 만들어 놓으면 좋은데, 그 너무 고민을 하고 너무 특화된 레이아웃을 만들기 위해서 조잡한 레이아웃이 만들어지면 안 되겠죠. 불편한 레이아웃을 만든 것보다는 심플하고 정보 전달이 최우선인 어, 레이아웃을 만드시는 게 좋은 레이아웃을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이 포토샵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기능들 어, 꾸준히 꾸준히 노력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노력해서 손에 익으면 나중에는 정말 포토샵을 자유롭게 잘 다룰 수 있는 날이 올 겁니다. 꾸준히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